보수논객인 조갑제티비 조갑제 대표가 에이펙 정상회의를 언급하며 한국 극우는 역사의 바퀴벌레라고 강하게 비판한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조 대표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경주에이펙 회의는 온통 에이아이와 미래, 금관판이었다며 이런 빛을 피하는 한국의 극우는 어둡고 더러운 곳에서만 살 수 있는 역사의 바퀴벌레라고 직격했습니다. 에이펙은 트럼프가 와서 윤석열을 구출할 거라든지 중국이 부정선거 원흉이라든지 하는 소음에 귀 기울여줄 분위기가 아니었다며 부정선거 음모론 집단을 최종 매장시켰다는 겁니다. 조 대표는 이어 국힘당은 이들과 뒤엉켜 있다며 국민의힘은 요새 법정에 나타나 김건희 여사라고 부르지 않는다고 호통치는 사람을 비판해보든지 하고 나서 이재명 정부를 공격해야 순서가 맞는 것 아닌가라고 비판했습니다. 또 국제무대에서까지 Stop the Steal을 외치며 젊은 영혼을 파괴하는 세력에겐 극우도 아깝지 않냐고 반문했습니다. 조 대표의 이 글에는 지당하신 말씀이다, 진정한 보수의 글 같은 평가가 잇따르고 있는데 일부에선 자기가 먹던 우물에 침을 뱉느냐며 조 대표를 비난하는 댓글도 달고 있습니다.